어느 순간 몸이 예전 같지 않음을 느낄 때가 있다. 예전처럼 쉽게 움직이지 않고 숨이 차오르고 사소한 병이 잦아질 때 세월이 흘렀음을 실감하게 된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몸은 낡은 수레와 같아서 늙고 병들며 마침내 부서진다. 오직 지혜로운 자만이 평온함을 얻을 수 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준다. 아무리 애써도 몸은 언젠가 멈춰서지만 지혜는 사라지지 않고 우리 삶을 지탱하는 등불이 된다. 현실의 무게는 누구에게나 있다. 가족의 기대, 줄어드는 체력, 앞으로의 삶에 대한 불안까지. 그러나 부처님은 이 모든 무게 속에서도 내면의 지혜를 닦는 것이 흔들림 없는 평화로 가는 길이라 일깨우셨다. 오늘 하루 낡은 몸을 탓하지 말고 그 몸을 모는 지혜로운 마음을 가꾸어라. 그 마음이 곧 당신을 지키고 삶을 평화로 이끌 것이다.